뭐 근데 오늘 진짜 멋있다.
오늘요? 이런 거 살면서 또 처음 입어봤어요.
근데 너는 확실히 블랙이 잘, 잘 맞아.
선글라스.
아, 아, 왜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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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가 좋은 추억 아닙니까? 이거.
아, 그럼요, 그럼요. 잘생긴 게 나잖아요.
아, 왼손이었나 보네.
그래, 왼손이야, 오른손 아니야.
아, 왜?
실수?
그냥 매번 프리스타일 했었어가지고 그냥 그때그때 하고 싶은 거 합니다.
그때그때 해도 멋있거든요.
이거 극존칭이거든요. 이거 받쳐야 되거든요.
어, 이렇게 해서 원래 이렇게 돌려야 돼.
아, <laughs> 어, 이거는
저는 와이지엑스 같습니다.
오찬아, 말 좀 하자.
열심히 피처링 하고 있는데요, 지금.
<laughs> 많이 피곤해 보이는데? 오찬이가 또 이런 룩을 또 많이 안 입으니까 오늘따라 더 뭔가 수더분해 보이네.
예. 이거 실뜨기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벽난로에서 rocking, rock, rocking chair 해가지고 실뜨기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재밌는데. 아, 아, 아 지금 재밌는데.
안경 이렇게 한번 올리면서.
저런 거 나와야 되는데.
배가 아니라 곱절이었음을 느끼셨다면 박수와 환호성도 곱절. 여러분 여러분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Back up, back up, back up.
Back up, back up.
결과와 상관없이 클래스가 무엇인지 증명.
자주 봐야 돼요, 그래도.
자, 여기서 승리를 거머쥐게 되면 결승전으로 진출을 하게 됩니다. 어떤
어, 이거 우리 오천님한테 한번 여쭤볼까요? 예, 사실 엠비셔스가 예, 사실 다 오천님한테 한번 여쭤볼까요?
어, 네.
예, 사실 엠비셔스가 예, 사실 다른 크루에 비해서는 함께 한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다른 크루들에게 저평가된 게 있었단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어, 어, 어떠셨나요? 함께 경합을 벌여보니.
어, 일단 저평가되는 거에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지 않았고요. <laughs> 어, 그리고 저희도 처음에 이제 엠비셔스라는 팀이 거의 이제 아지트에 입성했었을 때 가장 먼저 뭐 짓밟을 수 있는 크루로 지목을 했었던 팀이 와이지엑스였었는데 이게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어, 좀 쉽게 볼만한 팀이 아니었구나 이런 생각도 좀 많이 들고, 예. 반대로 뭐 저희도 이제 여기 다른 여덟 크루에게 그렇게 만만하게 볼만한 팀이 아니었다라는 걸 좀 증명을, 예, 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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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손 잠깐만. 예. 일로 와, 일로 와.
이렇게.
아, 나도 이거 이거 좀 해보고 싶. 이 이벤트 해보고 싶어. 준비야 항상 돼 있죠. 배수 준비됐어? 항상 준비돼 있지. 아, 이건 해보고 싶어.
껌 씹는 거랑 두 가지를 엄청 잘했어요. 일단 껌을 씹으면서 이거 배틀을 하고 올라가기 전에 그 수영 선수들이 그걸 하신다고 하던데 막 이거 부는 거.
형도 긴장을 하시는군요.
어우, 완전 많이 하지.
해?
엄청 많이 하죠, 형님. 저 예전에 한참 심할 때는 막 배틀하기 전에 위에 올라오고 막.
아, 진짜요?
진짜로? 진짜 너무 심하대요.
그래서 왜, 왜
아, 아 그렇게.
갑자기 갑자기 확 인간미 느껴졌어요. 어. 저희만 그런 줄 알아요.
긴장 많이 합니다.
분명됩니다.
이게 대박이다.
분명되고요. 그 사실 제가 팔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사람들이 오해하는 건데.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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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그래? 아니, 방금 두 명 하고 갔잖아. 그래서 두 명.
맞습니다.
엠비셔스.
제가, 제가, 제가. 아, 제가 알기로는 오천이가 무한도전 엄청 좋아해요.
완전 무한도전 키즈여가지고 지금 미션 할 때 저희의 정신 건강을 책임지셨죠. 이렇게 다 막 이렇게 있을 때 오천 원 안 돼.
오천이를, 오천이를, 예.
힙합.
예. 딱 데리고 온다면 저희가 완벽한 그 시너지 보여주지 않았을까.
네. 안녕하세요. 와, 내 허리. 제가 요즘 주키니라는 스타일에 좀 꽂혀 있어가지고.
오, 주키니?
예, 주키니.
주키니. 주키니는 호박 아니에요?
주키니 주키니.
호박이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백종원 선생님과 함께.
예. 강호동의 필링이 약간 있는데 이게 나, 나, 뭔지 아니면 댄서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조대쿠알.
조대쿠알! 자신 있게 얘기해.
아, 아니, 아니, 아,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신 있게. 너 지금 살리는 거야?
아, 살짝 조대쿠알 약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서. 예, 예. 좋은 대꾸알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잘생긴 미남 힙합 댄서라고 또 잘생긴 미남 힙합 댄서라고 또 잘생긴 미남 힙합 댄서라고 또 불리우는.